네, 저희 포토월에서 포토타임 한번 가져볼 텐데요. 예. 바로 저희 왼쪽부터 시선 주시고 함께 포토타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 봐주시고요. 네, 그리고 가운데도 봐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제는 저희 배우분들과 또 감독님까지 모두 합체해서 7분과 함께 사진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20대 주역 배우분들과 함께 또 연기를 호흡을 맞추셨던 우리 조역분들까지 함께 이렇게 포토월에 섰는데요. 저희 다 같이 왼쪽 보시면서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왼쪽 보시고요. 네, 다 같이 엄지를 척 드시면서 포즈를 취해주고 계신데요. 그리고 가운데도 봐주시고요. 네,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또 이번에는 하트를 또 보여주셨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청량하고 설레는 청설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확실히 들어가는 해상도는 완전 차이가 있어. 외곽 성 같은.